나는 어떻습니까? 내게 잘못이 없다면 인과응보는 꼭 필요한 원칙이지만 내게 잘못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인과응보는 정말 무서운 제도입니다. 인과응보만 잘 이루어져도 세상은 살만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의 세상은 악한 사람들이 더 득세하는 것 같아서 마음이 매우 씁쓸하지만 우리는 인과응보를 기다리며 마음을 추스릅니다. 그렇다면 나는 어떻습니까? 내게 잘못이 없다면 인과응보는 꼭 필요한 원칙이지만 내게 잘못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인과응보는 정말 무서운 제도입니다. 이스라엘을 보호하시기 위해 인과응보는 꼭 필요했습니다. 태어나는 아기가 남자이면 모두 죽이려는 바로의 계획은 결국 애굽의 젊은 군사들이 홍해에 빠져 죽는 일로 마무리됩니다. 바빌론 시대 이후 바사의 아하수에로 왕의 신하 하만은 왕후 에스더의 사촌 오빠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음모를 꾸미고 20m나 되는 높은 나무를 준비하였으나 결국 그 나무에 하만이 달려 죽고 맙니다. 이스라엘의 가장 악한 왕 아합의 죽음과 부인 이세벨의 죽음도 인과응보의 전형적인 사건입니다. 그나마 인과응보가 작동하기에 이 세상은 더 악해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과응보의 원칙이 제대로 작동하는 일에 환영하는 우리의 심리는 나는 선한 사람이다 라는 잘못된 전제에서입니다. 유대 왕 중에 선한 왕 여호사밧은 종교개혁을 통하여 우상 숭배를 금지시키고 산헤드린의 조직의 근간이 되는 사법개혁을 이룬 덕망 있는 왕이었지만 이세벨의 딸을 며느리로 삼은 일로 결국 왕궁에 피바람이 잘날 없게 되었습니다.
그가 행한 선한 일에 비하면 그의 잘못은 작은 실수일 뿐입니다. 그럼에도 인과응보의 결국은 피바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계시록 13장 9절 이하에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갈 것이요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고 하십니다. 인과응보는 반드시 있을 것이나 성도들에게는 초월적 은혜가 있음을 암시합니다. 인과응보하시는 하나님이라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다행히 하나님은 인과응보를 초월하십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덮으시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대신 돌아가셨습니다. 십자가의 사건이 성도들에게 인내가 되어야 하고 믿음이 되어야 합니다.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아멘.